으, 사와디카. 오늘 치앙마이 둘째 날이에요. 저희 오늘 그 숙소를 옮길 건데, 거기에 코끼리가 같이 있어요. 어, 너무 신기해. 근데 모르지 가봐야 알지. 어. 코끼리가 같이 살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형, 준비가 항상 느려 얘는 이렇게. 어? 치앙마이에 되게 예쁜 카페가 많더라고. 오 쿨나카. Cool, 쿨. Cool. 숙소 옮기기 전에 그 예쁘다는 카페 한번 먼저 가보려고요. 가서 밥도 먹을게요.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20분 걸려. 겁나 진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어이 천천천천 천. 천 애가 치앙마이에서 엄청 핫한가 봐요. 어? 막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인기가요처럼 이렇게 수준기 떨어지고 약간 아바타 같다 그래 가지고 이 카페가 와오느낌가 있어 느기 있어 오 I know right told you 와 이거 뭐 <laughs> CG 아님 CG 아님 야 햇살이랑 저 인기가요 스모크랑 기가 막히게 어우러져 가지고 응와 어? 이야, 진짜 잘 해놨다. 어? 어 너무 이쁘다. 하, 이런 거 보면 진짜, 항상 들어 생각은, 알죠? 인테리어에, 얼마 들었을까? 와, 뭐라는 거야. <laughs> 이야, 오, 심지어 저기 청소하실 분까지 되게 멋있어 보여. 와. 이야, 뭐야? 음. 오, 소도 있어, 소도 있어. 와, 짱이다. 아, 여기 메뉴가 어마무시하네. 응? 역시나 이 가격이 싸진 않아요, 가격이. 그래도 그렇지. 응? 여기 인테리어봐, 인테리어를. 이 새우 파타이 하나에 370 바트면은, 어, 나쁘지 않은데 가격? 응? 어, 비싼 편도 아닌 것 같다. 한세 가지 시키고, 아, 이제 이 뷰를 보면서. 밥 먹는 거야, 이제. 아, 죽이지 않습니까? 미친 것 같아요, 여기. 아. 인스타가, 룩 인스타가. 여기 장점이 그 인스타충 여자친구 계시면은. 아, 또 <laughs> 아, 그런가? 아. 인스타충 남친이나 여자친구 있으시면은 딱 음식을 시켜놓고 여기 와서 딱 사진 찍으면 시간 금방 간다는 거. 되게 몽환적이다. 응? 아, 진짜. 와, 커피도 이쁘게 나오는 거 봐, 여기. 뭐야? w h a t i s So you order chocolate in the morning? Wow. How do you get this? Let me try that one. Oh. So good? So good. A little bit sweet? A little sweet. Oh, 딱 초콜릿. Oh. Nesquik을 한 스푼 넣은 다음에 한세 바퀴 돌렸을 때그 맛. 진하지 않은 맛. Uh. 그 먹어봐. 아우 oh, 맛있겠다. 아우. Oh. Uh. 굿카. 오. 야, 진짜 잘 나온다. 와. Wow. I like your c o 너? 너? 아. 오, 오늘의 메인. 이야. n i 오. 오호. 음. Mm. 어. Mm? Oh. That's why sweet. Because you have to put. 깻잎이 생겼네. 뭔가 먹기 싫다는데. <laughs> <laughs> <inclu> oh. <laughs> 어우. 절대 이렇게 먹지 마. 어우. Same is from no your Korean one. No, it's different. 이거 싹다 생강에다가 이것도 맛도 이상하고 아우 이거 결제좀 먹지 말고 아우 여기 뭐 인테리어가 뭐 완벽하고 근데 음식은 그냥 먹을만하다? 막 우와 맛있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먹을만하다 그러니까 치만한번 오면은 한 번쯤은 올만한 거 같아요 1,225W 나왔어 어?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나 있어요 호호 <laughs> 와어 여기는 아 여기 주차장인가 보네 응? 어? 아우 진짜 예쁘다 여기 아, 나도 돈 있으면 한국 이거하고 싶다 <laughs> 어, 이제 오토바이 반납하고 이제 수소 옮기러 가야지 이제 렛츠고 얼마나 멀면은 태국은 그랩이라는 걸 쓰는데 안 갈라고 해요 안 갈라고 너무 멀어서 아 천바트래 왔다갔다 천바트씩 이천바트에요 이천바트 여기서 한 1시간 반은 가야되나봐요? 뭐 그렇게 많이 샀어? after she say I've done nothing at all. Really? Yes. They must have a restaurant, huh? No? I don't know. b a n I'll e y Oh, c a k y m u r n g t a t o i n a n a t m l e n a t i t a y o i n g t a y legs. I'm going to eat my legs. I'm going to eat my legs. i k n o w a t my s i g o n t e t h a t s a t I just said. <laughs> 꺼불 꺼불 계속 올라가야 돼. 오, 여기야? 어, 여기야? 어이고 이거 어디야 응? 어? 여기도 1박에 한 10만 원 하더라고요. 아. 와... <목소리> 여기라고? <목소리> 세상에. <목소리> 어우. 돈리도 왔다. <목소리> 아, 나 진짜 이거. <laughs> 아. 바나나다. 아. <laughs> 아, 뭐지? 1박에 10만 원인데. 안카이 h i s one looks like your house 가, but this one, do a Reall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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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기 가아니게 천만다행이다. 어. 올라가야 돼. 아, 아 이구나. 안 끌려, 안 끌려, 식어? 가방이 안 끌려. Not bad. Very nice. So, our room going to be like, you know? Yes. One of these h e r Oh, kitty! t h i n k you! Thank you! Really c h u 타이 체리 r e a l l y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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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있 아, 엄마가 뭐. 맨날 전는데 개냥이 개냥이. 대행 니 무패. 나 타이랜에. I say how much for the Thai barbecue? มันเป็นหมู.เอ้ How much? 600 baht. I say you gonna give me a pig? 600 baht really? Why so <laughs> expensive? That's what I say. You right, e r you right. e r See? 음. Mm. 음. 나러 레이 코안 빈단 디스 다ไปนี่ก he must be rich ถ뭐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비싸. 어? 뭐 하는 것마다 뭐 기본 500바트, 1000바트. 뭐 씨어. 아, 진짜. 어디 가나? 똑같습니다. 어디 가나? 어? And then we have like, you know, the thing to cover me. Ah. Uh, like oh, okay, so, so we're gonna take a shower with the elephant. Ah. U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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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g t h e o n h e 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Heh, e 아, 그래 뭐이 정도는 뭐, 뭐. 어. 에, 나쁘지 않네요. <pitcher> 음, 음 괜찮아, 뭐? 괜찮아. 안, so number t is my room. 예. Yeah. 오케이. Okay. 아, 저게 안 방이고 이게 내 방이구나. 오호호호. <봐라> 어, 호호호호. <봐라라> 뭐야? 뭐야? 에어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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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뭐야? 아, 어, 바로 옆 방은 에어컨 있다 그가지고 아우 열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아, 우 좋아, 좋아, 좋아. 아 하루만 묵고 빨리 가야겠다. 아 역시 이저 같은 이 시티 보이들은 아 약간 이런데 적응 못 하거든. 야 진짜 얘는 역대급 개냥이다. 역대급 개냥이. 너 진짜 한국였으면 내가 너 진짜 양주 팼다 양주 팼어. 응? 아 이런 성격이면 양주 파지. 코끼리? 응? 코끼를애 코끼리 보라는데. 너부 b 되겠대너 d 라 되겠어 응? 아~~ a a a a a h Aaaaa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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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a a 귀 a h a a 이 a a 기기기 a 이 a a a h Aaaaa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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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야, 이게 뭐냐, 여기? 야 야, 귀여워! 기 야, 귀여워! 귀여귀여귀여 여기 왜 이래? 여기 뭐야? 미쳤어 여기 다! 코끼리 샤워하러 가는데, 뭐 이렇게 우르르가? <laughs> 진짜, 정말 자연 친화적이지 않습니까? 와, 두번 다시 오기 싫은, 약간. <laughs> 아우 나는 진짜, 이럴줄안 맞거든. <laughs> 개인적으로. 오, 여긴 또 약간 우리나라 계곡이랑 비슷하네요. 느낌이. 음야 이거 우리나라에 쓰면은 저쪽에다가 촤 그거 티타 깔아놓고 그 닭볶음탕 팔면서 한1 0만원 이십만 원씩 받아야 되는데 여기도 그러려나 아 그러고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벌써부터 뭘 하는 거 있어서 다비싸여 기도 야 똑같나 봐 이거는 만국공포인가봐오 다리 건너가네 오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무서워 오서오오 무서워. 오오오오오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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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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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에 inm sealing> 야, 잠깐만. <Bond> 야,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오호. 잠깐만. 잠깐만. 우. 에, 야. 야 하지 마. 야, 어쩐지 저 씨. 야. 에, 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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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들. 돈들. 헤헤. 고, 고. 아, 해 봐. 우후. 우후후. 야, 고기리 얼마이다. 옛날에 어리둥에서 많이 봤는데. 근데 이렇게 그물 없이 이렇게 생 코끼리를 눈앞에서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쓰네? 뭐야? 야, 뭐야? I don't know you. 우와. I don't know you. 이야, 뭐냐? 아, 이게 말이 되나?

어, 되게 신기하다. 오. 아 여기 한 번쯤 와야겠네 무조건. 대박이다. 아유 누가 보면 친할머니야? 어? 아 어, 진짜 신기하다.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아, 아이, 밥 달라고, 밥 달라고. 어? 아이고 밥 달라고. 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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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본, 본. 오, 아고.

에 샤워라 가자 샤워라 가자 이제, 어? 아따 샤워라 힘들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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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진짜 이렇게 확 감아갖고 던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어심이엄마 무시하더라고 코가 저게. 어? 근데 진짜 치약만 오면은. 이 코끼리, 요거 보는 거꼭 한번 해봐야 되는 경험 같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너무 신기하고. 네? 아, 와, 너무 귀엽고. 아이고, 귀여워요. 아, 귀여, 귀엽긴 한데. 무서워요. 가자, 가자. 어, 근데 진짜 말잘 듣는다. 어? 되게 순하고. 어떻게 이래? 이렇게 큰 동물을. 역시, 인간은 다 교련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오, 진짜 크다. 진짜 내가 이렇게 큰 동물 보는 건 처음이야. 렇게 만져보고. 안쪽 라이더가 미ตั나 w h t i t hippo? 퍼 It s o n n y 이야. 와. 어말잘듣는거 봐, 어? 와 대박이다 진짜 어디가서 이렇게 코끼리한 수영해 보겠습니까, 어? 와 지금, 지금 안저시키고 있는 거야 안저시키 어? 음 오오오 야, 어 방금 똥 썼어 똥 썼어, 아, 아아아아아아 어, 어, 어. 아. 아, 지금 저꼬마 지금 똥물에 지금. 오호 지금 이 물로 샤워하면 똥물인데 어안카안 히자스푸 히자스푸 카야저 방금 똥쌌네 저거 아 방금 똥쌌는데 아우 오차거오물 차고, 오, 물 차고. <웃음> <웃음> 잠깐 그럼 그럼 지금 이게 샤워하는 거야 이게 물에 물안뿌려주나응 어?

쫙 뿌려주는 는또그건 아닌가 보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니고 코끼리 시키는 거구나. 코끼리가 아니 시키는 게 아니라. 아. 오. 그래, 이빨이 없구나. 아이고, 아이고, 이고아 어어 어, 입에 넣어달래 넣어달래, 넣어달래. 어? 아니 이거를 저기 사탕수수 같은데 이제 하루에 300km g 못간네3 0 0 k g 오 안카 데스푸푸 이자 스푸카 아이고 오늘 처음 보는 사람들렇게 사이좋게 똥물로 저렇게 물놀이하네. 시앙에 오시면은 이렇게 코끼리 똥물로 서로 물전해 할수 있답니다. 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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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호 잘가. 잘가 잘가 잘가. <laughs> 아 재밌게 잘 노네. 어? 코끼리 <laughs> 아 코끼리 똥물인데. 아 코끼리 똥물인데. 야 죽인다. 어? 아 근데 확실히 우리나라 그 계곡이 맑고 깨끗해. 네? 그때 그 작년에 용추계곡 갔었을 때 물이 얼마나 투명한지 어? 여기는 얼마나 똥물인지 이게 응? 어? 어잘 가세요 잘 가. 바이바이. Are you sure you really clean? The car gonna come to pick up us. Four? e e s one? Yeah. Really? Yeah. I thought we go back home. More. No. 아유 oh, okay, okay. okay. 어, 또 어디 가는 거야 또? Okay. 어? 뒷탈 <Kristine> 간다고? 야 이거 완전 쌩 야생이구만 이거 아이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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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졸라 아프네 이거 아아아 아. 어, 너무 싫어 아아 이런 서비스를 받으면서 2천바트를 냈어 2천바트를 어? 쌩 어, 어. You know? Like you know this is l o n You k a two thousand b a h service. 오마니밤메. 아, 그래도 축구한다. 오, 드디어, 드디어 포장도로. 오호. Oh, oh. uh -huh. <laughs> oh, this is two thousand t service c o m p a nice car. 어. 우 되게 멀리 가네. 어떻게 가는 거야? 야, 진짜 멀리 간다. 진짜 멀리 간다. 안 끝나, 안 끝나. It's almost stuck. 로. 어. 이 대나무를 타는 거구나. 오, 야, 뭐야. 이치앙마이가 이게, 이게 자연을 이용한이 액티비티가 맞네. 나 위에 비슬이 나와. 왜 아디? 배비 빼빼? <laughs> <오. 오. 웃음> 이거 다 젖겠는데? 젖었나? 어? 이거 다 젖는 거 아니야? 이거 타면? 이야 아저 진짜 안 젖는다고? 어? 젖을 같은데? <laughs> 바이바이 오오오 음. <laughs> 야. 오, a 야 야, 야. s h e s a i d y o u have to, like i n a fun. Really? Yes. Oh. 이게 30분짜리 코스라는데 30분짜리? Oh yeah, 죽인 like, what? what? He name is Bamboo. You joking? Yeah. <laughs> so his name is b a m b o Yeah. When you kind of like born here uh. and your family. Sure, Bamboo. b a m b o a m b o a m b o o Bamboo. Bamboo. a m b o o b a o o Bamboo. b o o b a m a m b o o Bamboo. Bamboo. b a o o b a m b b o o Bamboo. b a o o b a a m b o o b a a m b o a m b o o o b a m b o a m b o o o b a m b o a m b o o o b a m 대나무로 태어나서 대나무와 같이 인생을 u 시는 o w what? I want t smoke. If I can. Hello. m 아... hat. My hat. That 야조용 n 니 좋다 오 이거 바지 한 개도 안 젖고 이 o w i 잔 s low. It's low. It's low. It's So, at night time, it's like this. 아 반딧불 반딧불 나이타임 오, <laughs> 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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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마존 가도 이런 느낌일까 뭐 언젠가 아마존도 한번 가보겠지만은 어야 좋다 느낌 여기에 그 아까 그 갔다 온그 스모크 있잖아요 그 카페 거기처 스모크하면 촤 뿌려주면 키가 막힐 것 같은데 여기다가 아 진짜 한 개도 안 듣는 게 되게 신기하다. He really good. I know right? Of course h e s bamboo. Of course h e s good. <laughs> I'm asking like, a l w a y s him? Yeah. And he say, I'm 19 almost 20. <laughs> the monkey gonna walk around here. Really, monkey walk around here? Where's monkey? We we can't come to eat this food. <laughs> he say. Uh, I heard a cocoa jar get out from the farm. Mm -hmm. I think it's gonna be like no. up there, no. but no. I'm not sure. The cocoa yeah, r yeah, I e l e h e y w o h e r I'm s e i not s e I'm n e n t s e not sure. i o u r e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보셨습니까? 이 여행 유튜버가 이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게 어? 언제 저기 악어한테 뜯길지 언제 사고 날지 언제 물에 빠질지 이건 뭐 아무도 몰라 아 근데 진짜 신비롭다 <웃음> <웃음> 이 나무가 이거 뿌리치로 뽑혔구만 이거 오호 오호호호호호 t 호어안유 쟈쓰 미스 유튜브깍 어? Why do you just hit the... <laughs> 아유 치앙마 할거 많네. 어? 이야. 우와. 아 근데 이제 슬슬 질려. 어? 이게 30분짜리인데 한 20분만 해도 괜찮지 않나? 어? <laughs> 아 이게 엉덩이가 아프고. 어? 어? 이거 정말 저는 이 모래를 매번 쓰고 다니지만은아이 햇빛 가리기에는 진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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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he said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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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push, oh, push, oh. hey. oh, very good, eh? very good g 이 o 쿠트 r 예, 이 어, e 친구 n g t h but you go a l t u r e Your outfit is should working like this. 오오 와 숙소가 많구나 이렇게 주변에 응? 지금 또 새삼 느끼는데 이 친구 되게 힘들 것 같아 지금 30분이 넘었는데 아직도 갈라 멀었다네 와 엄청 힘들겠다 오 여기 딱그 닭볶음탕 먹기 딱 좋은 곳이네 여기 자리가 와 망했다 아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진짜 다었어다었어 망했다. 진짜 망했다. 다 야 맛있겠다 이렇게 먹면은다 왔다 다 왔다 우우. 팁을 진짜 안줄 수가 없어 안줄 수가 와진 맞아. 진짜 힘들겠다 가자 가자 아이고 도착했다 <laughs> 아이고 아이가 아이고 아이가 Hey where, we <laughs> 어? where can we f d w Nice. Oh, u is fine, because anyway, you can catch any ant everywhere. 7 r o g o h a l r o l n t h a i l a o t h r o m n u t n f o i r o h o m u f o i r t f o i n r a u o a n u a i l f o i n u c a n u a n t a o h a n u a n t a r t h r h a n r h a n r t h i r h i d r a r h i r i d a i l a h a n o t u t a i l a n o i n o h u r o a r o o u from a o h u from Thailand. r t a l o l o a l h i a t h i a h a n d t h n h n o u a t h l i o u r u m o o u h a t o o l i t h i 안 My 고향집 얘기했는데 그냥 미쳐버리네 <laughs> 어? 아니 지금 배고프다는데? 얘밥 얘 줘야겠다 안 밥이 여기 많이 있네요 이거안 밥이 여기 많이 이 여행가면 이런게 좋아 왜? 나는 이렇게 말 걸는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얘는 되게 말을 잘 걸고 금방 친해져 이러면 더 재밌을까요? 예. 저 미국인 커플이 나한테 너 태국 할줄 알아 그래 가지고 아나 어, 태국 할줄 모른다. 불가능하다. 태국어는 뭐랄까 그 라면을 부신 거 같다. 이러니까 빵 터지네 그냥. <laughs> 어, 스파클링, 스파클링. Okay. <laughs> 스파클링 워터. 돼요. 싱하, 싱하. 어, 싱하 스파클링 워터. 예예예예예. 그렇게 주세요. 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지? 어. 오. 얼마냐니까 말을 안해 줘. 공짜야? 응? 어? 어. <laughs> 제 와이프가 코스타리카 사람이고 남자가 미국인인데 어우, 둘이 결혼해서 놀러 왔다네. 근데 코스타리카가 여기랑 똑같대요. 어. <laughs> c a s e v e r y o s best a r i e n s g i e you. <laughs> so cute. Oh yeah, he's b a e sitting o a p and stuff. l o at him leaving now. He's l i k a dog. Yes, he's o n i c Costa Rica speak s p n i s h e Oh, mama está rica. Papa t á r i o Ah, gracias. A g r c i a s o 코스 어, 오늘도 무사히 이렇게 여행을 마쳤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목소리> 안카 사와디카 사와디카 가이 사와디카